네, 안녕하세요. 스포츠 클래식이 준비한 이번 시간 케이비오 리그 용병 시리즈 팀별로 한번 꼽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제 팀별로 최고의 용병 세 명과 최악의 용병 세 명을 꼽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컨텐츠의 순서는 이천이십일 시즌 순위의 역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시즌 순위 역순에 의해 이번 첫 시간은 한화 이글스 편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악의 용병 삼 위, 마이크 부시입니다. 네, 최악의 용병 삼 위에는 마이크 부시가 선정됐습니다. 부시는 최초로 외국인 선수 제도가 도입된 천구백구십팔 시즌 한화 유니폼을 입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자유계약이 아니라 선수들의 기량을 알아보는 트라이아웃 이후 드래프트를 통해 외국인 선수를 선발했는데요. 한화는 부시를 전체 이 순위의 순번으로 지명했습니다. 그만큼 한화가 부시에게 가지는 기대는 컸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메이저리그 경력에 화려한 타격 실력을 보여줄 것이라 예상받았던 부시는 이름을 제외하곤 전혀 임팩트 있는 활약이 없었습니다. 부시가 구십팔 시즌에 기록한 영 점 육오오의 오피에스는 이백 타석 이상을 소화한 한화의 외국인 타자 중 가장 낮은 기록입니다. 이제 타자를 잘 뽑기로 유명한 이글스 용병 역사에 몇 안 되는 흑역사 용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고 용병 삼 위 윌린 로사리오입니다. 한화의 로사, 윌린 로사리오가 베스트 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십육 년 한화의 유니폼을 입은 로사리오는 한화 유니폼을 입고 뛴 기간 동안 빅리그 경력에 어울리는 화끈한 타격 실력을 보여줬었는데요. 이천십육 년에는 삼십삼 홈런, 백이십 타점을 기록했고요. 이러한 기록을 바탕으로 이천십칠 년 재계약에도 성공했습니다. 보통 재계약에 성공한 외국인 타자는 이 년 차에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 로사리오에겐 이런 것도 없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삼십칠 홈런, 일 점 영칠오의 오피에스를 기록하며 오히려 더 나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리그 오피에스 이 위라는 어마어마한 타격 실력을 보여준 로사리오는 이듬해 일본 프로야구 한신 타이거즈와 계약을 맺었는데요. 케이비오 리그 외국인 역수출 사례로 이렇게 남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로사리오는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성격과 또 팀의 요구에 따라 포수를 보는 모습까지 이천십 년대 후반 한화 팬들에게 유쾌한 추억으로 남아있는 윌린 로사리오가 됐습니다. 최악의 용병 이 위, 호세 카페얀입니다. 이천십 년 한화는 에이스 류현진의 파트너 투수로 호세 카페얀을 영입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유망주 출신의 완성도 높은 투수라는 평가를 받았던 카페얀은 등번호 이십육 번을 달며 본인의 배번만큼 이십육 승을 올리겠다는 투지를 보이기도 했었는데요. 실제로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이천십 년 개막전 선발 투수라는 중책을 맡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워낙 약했던 한화의 팀 전력 탓에 수비의 도움을 받지 못했고 타격 지원까지 받지 못했었습니다. 이런 결과 때문에 번번이 첫승 사냥에 실패했고 계속해서 승리를 쌓지 못하고 지는 경기가 늘어나자 카페얀 역시도 뭔가 내려놓은 듯한 피칭을 보였었는데요. 결국 본인도 한꺼번에 무너지며 영 승 십일 패, 열다섯 경기 동안 오십구 이닝 평균 자책점 구 점 일오라는 다소 충격적인 기록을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중도 퇴출이 되며 조금 아쉬운 한국과의 인연을 쌓았던 호세 카페얀은 지난 이천십오 년 심장마비로 인해 향년 삼십사 세, 이렇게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래도 한국에서 이렇게 열심히 뛰어줬던 카페얀 선수의 명복을 이 자리를 빌어 빌겠습니다. 최고의 용병 이 위, 댄 로마이어입니다. 한화의 유일한 한국 시리즈 우승 시즌이었던 천구백구십구 시즌, 우승을 확정짓는 결승 득점을 올렸던 로마이어가 최고의 용병 이 위에 선정됐습니다. 사실 로마이어의 성적만 놓고 보면 삼 위에 선정된 로사리오와 크게 차이가 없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같은 값이라면 팀의 우승에 더 큰 공을 세웠던 로마이어에게 무게가 쏠리기 때문에 이 위로 선정했습니다. 로마이어는 천구백구십구 년 마흔다섯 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매우 준수한 장타력을 보였었는데요. 로마이어가 기록한 이 마흔다섯 개의 홈런은 이후 로하스와 테임즈가 마흔일곱 개, 나바로가 마흔여덟 개를 치기 전까지는 외국인 선수 최다 홈런 기록으로 남아있었습니다. 이게 로하스, 테임즈, 나바로 이 선수들이 홈런을 기록했던 시즌에는 케이비오 리그가 백사십사 경기 체제였는데 로마이어가 마흔다섯 개의 홈런을 기록한 그 시즌에는 케이비오 리그가 백삼십이 경기 체제였습니다. 이렇게 게임 수가 차이 나는 걸 보면 로마이어가 그만큼 대단한 홈런 기록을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로마이어는 이후 재계약에 성공한 이천 시즌에도 이십구 홈런, 구십육 타점을 기록하며 변하지 않는 장타력을 보였습니다. 이듬해 엘지로 유니폼을 갈아입고 케이비오 리그 경력을 이어나갔는데요. 아쉽게도 엘지에서는 한화 시절만큼의 파괴력을 보이지는 못했습니다. 최악의 용병 일 위, 브라이언 베스입니다. 어, 사실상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브라이언 베스 선수 때문인데요. 뭐 이글스 팬분들이라면 충분히 아시겠지만 이글스 프랜차이즈 역사상 최악의 용병을 꼽자면 바로 브라이언 베스를 꼽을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한화가 야심차게 영입한 베스는 두 경기 동안 일 점 이 이닝, 구 실점, 사십팔 점 육공의 평균 자책점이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남기고 사라졌는데요.
이 선수의 이닝당 출루 허용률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육 점 영영입니다. 뭐 몇 경기 되지 않는 기록이지만 정말 말이 안 되는 처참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베스 영입이 대실패로 끝나면서 박찬호, 김태균을 영입하며 이천십이 시즌 성적에 열을 올렸던 한화는 그 시즌에도 최하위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아, 물론 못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베스의 성실성 문제가 있었는데요. 베스는 크게 팀에 녹아들려는 모습도 없었고 부상을 회복해 팀에서 좀 도움이 되겠다 이런 모습도 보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부상으로 등판을 못하던 시기에도 꾸준하게 관광을 갔던 사진을 올리면서 한국에 놀러왔냐는 핀잔을 듣기도 했었는데요. 이런 베스의 경우는 한화뿐 아니라 역대 케이비오 리그 외국인 선수 최악의 사례로도 종종 꼽히고 있습니다. 최고의 용병 일 위 제이 데이비스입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으면 뭐 많은 분들이 베스트 일 위에는 누가 선정될지 다 아실 텐데요. 그 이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화의 영원한 남현이 형이죠. 제이 데이비스입니다. 무려 일곱 시즌 동안 케이비오 리그에서 뛰면서 최장수 용병으로도 유명한 선수인데요. 로마이어와 함께 한화의 우승을 이끌었던 데이비스는 장타, 주루, 수비, 컨택 등 다양한 부분에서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이며 한화의 팔방미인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또 신라면을 좋아하면서 적응력 부분에 있어서도 넘버원의 모습을 보였는데요. 무려 일곱 시즌을 뛰었던 데이비스는 외국인 타자 최다 안타, 타점, 더블유에이알 등 대부분의 통산 기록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화가 제러드 호잉이나 펠릭스 피헤, 그리고 올해 활약하고 있는 터크먼과 같이 다재다능한 중견수를 외국인 선수로 자꾸 뽑는 거는 데이비스의 잔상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뽑아본 외국인 선수 베스트 워스트 쓰리는 여기까지인데요. 어, 재미있으셨나요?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한화 최고의 용병과 최악의 용병은 어떤 선수들인가요? 댓글로도 그런 부분 많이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또 다른 영상 만드는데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국인 선수 특집 다음 편에는 기아 타이거즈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